매월 남편이 거액을 누군가에게 송금한다는 사실을 알아버리고 말았다.
서연의 손이 떨렸다. 통장 내역을 확인하던 중 발견한 정체불명의 송금 기록. 매달 정확히 200만 원씩. 벌써 2년째 계속되고 있었다. 받는 사람의 이름은 박철수라는 낯선 이름이었다. 4대 독자인 남편 민준. 그의 집안은 지역에서 손꼽히는 명문가였고 서연은 그 종가의 맏며느리였다. 결혼 12년째. 세 딸만 낳은 자신 때문에 시어머니의 차가운 시선을 감내해야 했다. 매년 제사 때마다 들려오는 친척들의 수군거림도 견뎌냈다. 역시 아들이 있어야 하는데, 4대 독자인데 대가 끊기면 어쩌나. 그런 압박감 속에서 발견한 이 송금 내역은 서연의 마음에 거대한 균열을 만들었다. 혹시 남편이 다른 여자에게서 아들을 얻기 위해 외도를 하고 있는 건 아닐까? 그 여자와 아이를 몰래 부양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서연은 밤마다 침대에서 뒤척였다. 옆에서 평온하게 잠든 남편의 얼굴을 보며 수없는 의심이 머릿속을 스쳤다. 12년간 믿어왔던 남편. 다정하고 성실한 의사인 그가 정말로 자신을 배신한 것일까?
다음 날부터 서연의 일상은 완전히 달라졌다. 남편의 모든 행동을 예민하게 관찰했다. 늦게 들어오는 날이면 옷에서 향수 냄새가 나지 않는지 확인했고 핸드폰을 볼 때면 누구와 연락하는지 궁금해 미칠 것 같았다. 민주는 평소와 다름없이 행동했지만 서연의 눈에는 모든 것이 수상해 보였다. 갑자기 운동을 시작한 것도, 새 향수를 산 것도, 스마트폰을 테이블에 뒤집어 놓는 습관도 모든 것이 의심스러웠다. 그러던 어느 날 서연은 용기를 내어 남편에게 직접 물어보기로 했다. 하지만 민준의 대답은 애매했다. 개인적인 일이라며 나중에 설명해주겠다며 넘어갔다. 이런 반응이 오히려 서연의 의심을 더욱 키웠다. 종갓집 며느리라는 위치가 더욱 상황을 복잡하게 만들었다. 만약 정말로 남편이 바람을 피웠다면, 그것도 아들까지 낳았다면 자신의 입지는 어떻게 될까? 이미 세 딸만 낳았다는 이유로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일이 밝혀진다면 완전히 설 자리를 잃게 될 것이다.